다음 한자는 한가지 공 되겠습니다. 그래, 요게 이제 내가 강의 설명 들으니까 요것은 어떤 물건이고, 이제 요 밑에는 이렇게 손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손을 한 가지로 해서 이제 요 어떤 물건을 든다 해서, 그래서 함께라는 뜻도 있고 한가지 공도 있고, 근데 요즘은 또 이제 한가지 공으로 이렇게 대표 흐름이 잘 나오네요. 그래, 한가지 공. 자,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그래, 함께 살다, 공생관계에 있다, 또는 함께 소유하고 있다, 함께 가지고 있다, 공유하고 있다. <clears throat> 또는 이제 요즘은 상대방의 사정이나 형편 같은 거, 처지 같은 거 잘 이해해주고, 그래 서로 협력해야 되겠습니다. 그때 이제 공감하다, 공감하다 할 때 이거 느낄 감. 그래서 이제 이거 공감, 그래 공감해주다 할 때 공감. 또 이제 한가지 공이 들어가는 것은 이제 좀 약간 좀 무섭기도 하겠지만, 그래 공산주의 할 때 이게 들어가겠습니다. 공산주의. 그래, 함께 뭐 생산하고, 그래 함께 뭐 분배하고 등등 그런 게 바로 공산주의, 공산주의 할 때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예전에 보면은 수학 보면은 자연계하고 인문계하고 함께 배우는 그 부분의 수학이 있었습니다. 그게 이제 공통수학, 뭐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, 그래 공통수학. 자, 이런데 한가지 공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, 요 한가지 공이 또 이제 다른 한자와 요거 말을 만들 때 요런 게 있겠습니다. 여기 물이 있으면은 이게 넓을 홍 되겠습니다. 넓을 홍. 사람 이름에 성씨로도 쓰입니다. 홍. 자, 이 사람 누굴까요? 자, 요거는 길할 길이라는 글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쓰면은 그래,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등등 그게 나오는 게 바로 홍길동 되겠습니다. 홍길동. 그리고 한가지 공이 이제 들어가서 또 음을 나타내는 게 있습니다. 그래, 여기 보면은 여기 뭔가 하면은 자, 물이 있고, 요것은 거리항이라는 글자인데, 요 항이라는 글자 앞에 물이 있어서 요거 항구항 되겠습니다. 그래, 요 보면은, 그래, 요 기역은 히읗이나 리을이나 이응으로 잘 바뀐다 합니다. 물론 히읗도 기역으로 이응 리을로 잘 바뀌듯이 요 한가지 공자가 요것은 이제 항자까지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그래 한자 잘 안 외워질 때는 아, 여기 한가지 공이 있는데 그래 요 공자가 그래 항으로 바뀌었구나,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. 항구항. 그래서 만약에 개항 같으면 이제 열개라서 항구를 열다. 그래 뭐 거기 뭐랄까 조선 후기 그래 거기 뭐 이양선이 막 이렇게 우리나라에 출몰할 때 그래 통상 수교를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할 때 그래 이제 그때 이제 개항할 때 개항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가지 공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